보건소에서는 추석 명절 연휴 기간 중 우리 지역에서의 응급환자 발생에 대비하여 진료 공백이 발생하지 않고 주민 불편을 최소화하고자 민간 및 공공보건기관이 함께 참여하여 비상진료 대책을 추진합니다. 이번 대책으로는 추석 연휴 기간 중 응급의료기관을 비롯해 병, 의원 등 48개소, 약국 44개소, 공공보건기관 25개소 등 117개소가 비상진료에 참여하게 됩니다. 보건소는 응급환자 발생에 대비해 관내 응급의료기관인 당진종합병원을 중심으로 24시간 비상진료체계를 유지하는 한편 비상진료체계에 의무가 없는 일반 병의원에 대해서도 의료기관 종별, 진료 과목별로 당직 의료기관 및 휴일지킴이 약국을 지정하여 주민들의 진료 공백과 의약품 구입 불편을 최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연휴 기간 중 응급환자가 발생할 경우에는 당황하지 말고 국번 없이 119 종합방재센터로 문의하면 친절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한편 연휴 기간 중 진료 가능 의료기관과 약국 이용 문의가 많을 것으로 예상해 이에 대한 신속한 안내를 위해 보건소의 비상진료 대책 상황반을 운영할 계획이므로 참고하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또한 시청, 보건소 홈페이지 및 휴대폰 응급의료정보 앱을 이용해 당직 의료기관 및 휴일 지킴이 약국을 안내할 예정으로 응급상황을 대비해 각 가정에서는 집과 가까운 휴일 지킴이 약국이나 의료기관을 사전에 알아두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24시간 편의점에서도 안전상비약품인 종합감기약을 비롯해 소화제, 진통제, 해열제 등 안전상비약품을 판매하고 있으니 사전에 판매처를 알아두시고 이용하셔서 건강하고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명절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추석이나 설 같은 경우에 응급 환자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 대부분이 과식이나 그리고 폭식, 그리고 잦은 과다한 음주 이런 것 때문에 응급 환자들이 많이 생기는데요. 일단 추석이나 설 때, 특히 이제 추석 같은 경우에 응급 환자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 소화불량에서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요. 그리고 병원을 못 찾고 떠돌다가 찾은 곳이 결국 이제 약국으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병원에서도 추석 근무하는 병원들이 따로 지정이 돼 있고요. 근데 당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은 수가 있지는 않습니다. 종합병원이나 이런 쪽에 있는 경우. 그래서 보통 오시는 분들 보면 당진에 거주하시거나 외부인들이 주로 오시고요. 그런 경우에 저희도 항상 9시부터 뭐 10시까지 하거나 9시부터 7시까지 하는 약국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있고, 그래서 이곳저곳으로 헤매다가 오신 분들이 많죠. 그런 경우에는 먼저 누구한테 이렇게 찾지 마시고 인터넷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마트폰이라든지 인터넷을 활용하시면 당번 약국 혹은 당번 병원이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 그걸 활용을 하시면은 더 빠르고 더 정확하게 그리고 신속하게 이동할 수 있겠죠. 자, 뭐 응급 환자의 경우에 급하니까 가까운 편의점에도 요즘엔 간단한 의약품을 팔고 있고요. 응급 의약품이라고 내세워서 파는 의약품들이 있고, 당연히 약국에서는 이제 그거보다 더 강도가 세거나 혹은 안전성이 또 유지되어 있는 그런 약들을 약국에서 판매를 하는데, 일단 편의점에 있는 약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항상 부작용에 대한 감안을 하시면서 복용을 하셔야 된다는 거. 왜냐하면 약사님들이 직접 거의 존재 상존하지 않기 때문에, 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부작용이라든가 이런 걸 따로 설명을 듣지를 못하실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시면은 근처의 약국, 추석 때 운영하는 약국이 있으니까 당번 약국을 찾아가셔서 충분한 상담과 그리고 내가 어디가 아파서 왜 먹어야 되는지 정확히 판단을 하시고 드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약국을 가시는 게 좋습니다.